산. Good morning. 연이도 good morning. 산아, 연아. 잘 잤어요? 산연이 코 잘 잤어요? 와, 저 먹구름 어쩔 거야. 산연이 오늘도 좋은 하루 잘 보내고 잘 자고 잘 먹고 잘 놀고 하자. 싸우지 말고. 알겠지요, 우리 애기들? 오늘도 화이팅이에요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알았지, 연아? 우리 이쁜이, 우리 미남, 오늘도 화이팅! 잘 놀자. 비가 축축하니 많이 왔다. 오늘 아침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